네, 반갑습니다. 아, 저번에 친구네 집에서 했고, 여튼에서 다시 하는 관계로 플래시 게임이다 보니 애들이 다 원상태로 돌아와있네요. 저번에 슬라이랑 돌리를 했었고, 이번에는 뭐랄까, 악어 한번 해봅시다. 어떤 놈일지. <clears throat> 어, 크로커, 크로, 아, 크로커래, 크로코, 악어. 이름이 아주 깜찍하군. 병력, 물건이 들어있는 그 널빤지 상자는, 널빤지 상자? 백화점 계단 뒤에서 발견됐습니다. 관리자는 그 물건이 팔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환자의 사회생활을 새로이 교정해주려고 우리에게 알려진 사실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이 환자는 어디론가 도망가고자 하는 것처럼 보이며 또한 그가 집이 없고 심리적으로 아주 불안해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그 환자는 망상성 물리, 망상성 물공포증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감을 찾게 하는 치료가 그 사람의 배경을 쉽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망상성 물공포증? 일단 정신과 상담을 해봐야겠지. <clears throat> 안녕? 너, 너 왜 그러고 있니? 와, 상자를 뺏었어. 잔인하다. 되게 왔다 갔다 하네. <clears throat> 어, 아, 안 살 건데요. 조언. 달라졌으려나? 어, 달라졌네. 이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고혈압적인 환각 증상은 우리에게 편집증의 증상으로 보여집니다. 이 징후들은 기억의 차단과 이 환자가 그동안에 겪은 경험에서부터 자리잡은 습관에 의해서 얻어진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 낡은 반응 양식의 보상적인 재활용입니다. <clears throat> 어, 그 환자의 자기에 대한 자신감 결여 때문에 불안 신경증에 대한 프로이드식의 정신분석적 치료는 소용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환자의 고정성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신 분석적인 치료는 필요, 이제 없다고? 그럼 최면술. 만사오케이인 최면술. 무조건 최면을 걸어보자. 자, 이 레몬 사탕을 보세요. 보라고. 옳지. 아니, 보라고. 최면이 안 되네. 애가 산만해서. 그럼, 아, 약이다. 자, 악어야, 약이다. 약이다. 어, 무서워. <laughs> 불쌍하다. 어?
어, 저, 눈 돌아가는 거 맞아. 무서운데? <clears throat> 아니, 나비다. 나비인가? 몸뚱이가 하마같이 생겼는데? 뭐야 저거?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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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약하고 있네, 마약. 마약이네, 이거. 올. 스테로이드를 주사했나? 아, 최면이 될 것 같은데, 이젠? 자, 이 레몬 사탕을 보세요. 눈이, 아, 어, 야, 야, 눈 봐줘, 씨. 어, 어, 배 주머니 있다. 검은 깨. 검은 콩. 구멍. 구멍. <clears throat> 물이네? 아이고. 아, 물공포증 있지. 하수구? 얼. <clears throat> 귀엽다. 아니. 아, 아, 떨어지는 건가? 얘가 뭐 잘못해서 하수구에 빠졌었나? 음, 조언이 생겼으려나? <clears throat> 이 환자는 안전하지 못하다고 느끼면서 아파하고 있습니다. 망상은 환자의 자아에 안정을 주지 못하고 안정된 자아에 방해가 되는 세계입니다. 이전에 이 환자는 이러한 위협이 자신의 내부가 아닌 밖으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럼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는 건가? 아니, 사실 아니야? 지금 그는, 아, 사실 아니구나. <laughs> 자기 안에 있는 깊은 구렁에 빠지게 됩니다. 그가 자신의 습관적인 환각 상태에서 나오도록 환자 자신이 갖고 있는 두려운 깊은 곳으로 떨어지도록 용기를 주십시오. 어, 자, 떨어져 보자. 음. 아무 소리도 안 나왜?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뭔가 렉 같은 이 느낌. 애가 눈알 굴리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네.
이게 뭐지? <laughs> 뭔가 잘 돼가고 있긴 한데 뭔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아유, 파닥파닥. 환자의 논리화학적인 예측이 그에게 두려, 이 두려움을 해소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논리화학적인 예측? 그의 정신병적인 물리, 물질주의적 성향은 당신에게 무언의 대화에 의한 치료를 계속하라는 암시를 줍니다. 아, 그의 자아상이 확립되기 전에 깊은 심리학적 치료를 삼가하십시오. 아무도 그 안에 있, 그의 안에 있는 짐승에게 널빤지로 된 칼을 쥐어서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너 또 돌리처럼 안에 뭐가 있니? 뭐 하는 걸까? Look at me, motherfucker, I'm a bird. 아니겠지, 그런 건. 아, 상담이 안 되는구나. 감각제는 뭐야? 한번 해보자. 뭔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자, 물. 오. 너, 쑥 도망가네. 어이, 귀여워. 어, 아, 이런. 베개 다시 가져왔다. 사탕? 음, 사탕. 안 먹는군. 다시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아하. 최면술 해보자. <clears throat> 자, 이 레몬 사탕을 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몸이 편안해지고 눈꺼풀이 무거워집니다. 아, 다르네. 씨, 이게 뭐야. 눈? 돌아가는 눈? 뭐지? 아, 다, 어, 뭐가 다를까? 하. 아니군. 아이고, 아이고. 아유, 팔 올려봐요. 아, 쓰는 게 딱히 없네. 상담이나 해보자. 안녕? 음, 그 베개 마음에 든다. 내놔봐. 내놓으라고! 내놔! 워? 세다. 이야, 세다. 박사님.
어쩔 수 없네. 약 맞자. 야, 주사 맞자, 주사. 주사 맞자. 어. 뭐야? <laughs> 준비해놨어, 자기가. 뾰로롱 뿅. 뿅. 어? 씨발, 무서워. 뭐야, 이거? 나네? 아니, 어, 애 색깔 이상해진다. <laughs> 눈 만지는 거 봐. 아. 뭐야, 초 들어왔어. 아. 상담해봐야겠다. 이봐세요. 눈이 왜 그래요? 약했어요? 약했구만. 진전이 없네. <clears throat> 정신병 약의 과용은 성격의 <laughs> 변화를 불러일으킵니다. 아이고. 네, 약, 약 많이 안 쓸게요. 죄송합니다. 건강진단? 이게 뭔 소리다냐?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 뭐지? 물 끓는 세탁기? 물 끓는 소린가? 근데 할 수 있는 게 라면, 라, 아니 라면이래. 약물 처방, 약물, 약물 처방밖에 없는데. 어쩔 수 없네. 자, 약 맞자. 아, 라면 먹고 싶다. 라면 끓여서 계란 넣고. 뾰로롱. 워허이. 야, 이거 뭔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은데? 눈이다. 어, 씨, 머리 돌리는 거 봐. 물? 물만 아니라 뭔가 눈에 대해서 안 좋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안 좋아졌어. 어떡해. 어쩌지?
이제 당신은 박탈감을 갖고 시작해야 합니다. 소파 밑에 전기 충격 장치가 있습니다. 아, 간호사 누님. 내한테 뭔 짓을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아. 어, 악어야, 미안해. 내가 미안해. 죽음? 악어 죽음? 아니, 아니지. 악어야, 내가 미안해. <laughs> 다시 하자. <clears throat> 어휴. 아, 동기유발이 안 되네. 어쩌지? <clears throat> 어? 어떡해. 이제 악어 못하는 거야? 어, 어떡해. <laughs> 헐. 악어야. 악어야. 도망가지 마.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악어야. 미안해. 응? 도망가지 마. 미안해, 잘못했어. 아, 그냥, 그냥 청진기가 싫은 건가? 모르겠다. 어쨌든 돼서 다행이다. <clears throat> 아, 아, 뭐 해야지? 정신분석적 치료는 소용이 없습니다. 어이, 진짜 이빨 깨무는 거야? 아, 이빨 내 손톱. 최면을 겁시다. 자, 이 레몬 사탕을, 아, 맞다. 얘 최면 처음에 안 되지. 그럼 처음에 약물 주사, 어? 되네? 두 번째라 그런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네? 눈이 돌아간다. 응. 아, 뭐야, 다, 다 X 해놨어. 아, 동기유발. <clears throat> 왜 얘 동기유발할 때는 아무 소리도 안 날까? 원래 일 강 하면서 막 이상하게 막 떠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옳지. 잘한다. 멋지다, 크로코. 옳지, 그래, 너는 새다. Look at me. I'm a bird. 음악 치료를 해볼까? 자, 필인가? 필이다. 목청에 마이크 달았나? 신기하네. 올, 올. 잘 보는데? 응. 어우씨, 가졌어. 어? 뭐가 이렇게 잘 됐지? <clears throat> 뭐야 이게. 현실적인, 야, 쟤 필이 엄청 마음에 들었나 보다. 계속 부네. 아, 근데 저거 소리가 크지 않나? 아이고, 내가 소리를 엄청 크게 해놓고 있었구나. 현실적인 자아의식과 심미적인 자아의식의 균형은 세상에 꼭 껴안고 싶은 장난감이 남아있도록 해줍니다. 음악적 치료를, 아이, 저 여자 진짜, 씨. 환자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되었으며 어느 정도 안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 환자의 무의식에 아주 기본적인 파악을 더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융해 깊은 심리학적인 꿈의 해석이 환자의 상징적 성격에 대한 올바른 치료 방법입니다. 그 삽화는 자아의 오래된 연금술적 표현입니다. 이것들을 부모의 그림과 비교해 주십시오. 뭔 소리야, 씨. 일단 최면술. 자, 졸립니다. 잠에 빠져듭니다. 레드선. <clears throat> 그대로인가? 러시아어가 써있었어. 올.
목욕탕? 아, 저 휴지는? 화장실인가? 음. <clears throat> 저게 뭐야? 없는데? 있네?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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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그거? 핫팩? 핫팩인가? 음. 뭔 소리야? 아, 얘가 배 뒤지고 있구나. 깜짝아. <clears throat> 부모의 무관심은 그의 꿈과 직접 연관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당신은 대단한 양면성을 볼 수 있습니다. 환자는 그의 비밀을 담고 있는 물에 그 앞, 물의 앞에 서 있지만 그는 물에 대한 공포 때문에 그 물에 뛰어들지 못합니다. <laughs> 저 자식 저거 되게 시끄럽네. 피리도 그렇고. 그의 거울에 비치는 물의 상은 지금의 것과 다른 오래된 자아를 보여줍니다. 지금 그는 아주 중요한 어떤 것을 잃어버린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는 고통스러운 전진을 해야 됩니다. 피리 잃어버렸나? 감각제 하면 안 될 것 같아. 음악치료? 피리 다시 줄까? 자, 피리다. 관심 없네. 아, 관심이 없군. 어? 오, 피리다. 부는구나. <clears throat> 음, 안 좋아졌어. 뭐지? 박사님? 조언도 바뀌었나? 바뀌었군. 최면. 자, 다시 한번 잠에 빠져듭시다. 파동? 핫팩! 어, 눈이 헤엄쳐온다. 어, 어, 이게 뭐지? 음.
로르샤흐 검사가 뭐더라? 아, 전진, 고통스러운 전진? 감각제? 이거 뿌리니까 고통스러워하던데. 자, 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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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아, 이제 내려가진 않는구나. 사탕? 지금 이딴 걸로 날 회유하겠단 거야? 하지만 받지. 고마워. <laughs> 뭔가 또 아닌가? 로르, 로르샤흐 검사? 자, <clears throat> 저게 뭐야? 어, 보온팩이네. 핫팩. 어, 그래, 핫팩이 필요해. 핫팩. 어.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이 레몬 사탕을 보고 잠에 빠져듭니다. 잠에 빠져듭니다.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어, 똑같네. 어? 아, 다르네? 오, 올. <clears throat> 뭐야, 공작인가, 아줌마가? 어? 헐. 헐. 야, 저건 진짜 미친 짓이다. 아니, 인형을 갖다가 대걸레로. 어, 리아팩이야. 어, 어떡해, 울어. 아이고, 어. <laughs> 아, 되게 좋아하네. 아, 기어가는 거 봐. 굴러간다. 귀엽네.
야하. 아, 그렇게 해서 잘 되었군요. 자, 그럼, 어, 여기서 크로코 편은 끝이고, 아, 다음에, 아이고, 뭐야, 저거구나. 다음에 봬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